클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바쁜 현생에 게임할 시간도 없지 않으신가요? 바빠서 게임에 쓸 시간은 부족하지만 뭔가 게임이 하고 싶을 때 그냥 방치만 해놔도 성장해서 키우는 맛이 있는 방치형게임 추천을 가지고 왔습니다. 바로 시작하시죠. 방치형게임 추천 삼 위는 먼치킨 전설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팔월에 출시한 먼치킨 전설은 다운로드 수 천 회 이상, 리뷰 팔십 개, 평점 사 점 사 점으로 신작 게임이라 아직 유저들의 평가가 부족한 모습입니다. 먼치킨 전설은 쓰리디 방치형 게임으로 아기자기한 캐릭터와 역동적인 그래픽으로 보는 재미도 있는 게임이었습니다. 기본 스테이지를 미는 것과 퀘스트도 존재하며 각 퀘스트는 스토리가 있어 클리어하는 재미가 좋았습니다. 또한 동굴의 보석, 잠자는 드래곤 등 다양한 컨텐츠가 있어 좋았으며 세 가지 장비밖에 없어 빠른 성장이 가능해 보였고 다양한 동료도 있고 성장시킬 수 있어 단순하지만 성장하는 재미가 좋아 재밌게 즐겼던 게임입니다. 아직 유저가 많이 없고 쿠폰이나 커뮤니티가 활성화되어 있지 않아 아쉽지만 앞으로가 더욱 기대되는 게임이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먼치킨 전설 꼭 플레이해보시길 바랍니다. 방치형게임 추천 이 위는 양양닌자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팔월에 출시한 양양닌자는 다운로드 수 일만 회 이상, 리뷰 마흔 개, 평점 사 점 오 점으로 신작 게임이라 아직 유저들의 평가가 부족한 모습입니다. 양양닌자는 귀여운 고양이 닌자 캐릭터들과 함께 성장하는 방치형 게임으로 귀여운 고양이 스킬 이펙트와 고양이 몬스터들과 함께 전투하는 닌자 컨셉의 게임입니다. 열 마리의 용병들과 함께 전투를 하게 되며 닌자 장비와 스킬 등 다양하게 성장할 수 있는 컨텐츠가 있어 성장하는 재미가 있는 게임이며 닌자촌이라는 마을 컨텐츠가 있어 마을을 업그레이드할 수 있으며 특히 냐옹호수에서 즐기는 낚시는 개인적으로 마음도 편해지고 힐링되는 컨텐츠라 좋았습니다. 아이콘과 칭호 등 프로필 카드를 꾸밀 수도 있고 채팅창도 있어 유저 유입만 많아지면 다양한 유저들과 즐겁게 즐길만한 게임이라고 생각되었습니다. 아기자기한 고양이들을 좋아하신다면 양양닌자 강력 추천드립니다. 저의 채널을 구독해주시면 매주 좋은 게임들만 추천드릴게요. 방치형게임 추천 일 위로 선정된 afk 새로운 여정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팔월에 출시한 새로운 여정은 다운로드 수 오백만 회 이상, 리뷰 십육만 개, 평점 사 점 팔 점으로 유저들의 평가가 매우 좋은 편이며 에디터의 추천을 받은 게임입니다. 새로운 여정은 오픈 필드의 방치형 게임으로 감성 충만한 독보적 아트, 눈과 마음을 치유하는 힐링 캠프, 아름다운 그래픽과 독특한 아트 스타일로 눈이 즐거운 게임이었습니다. 다양한 영웅을 활용하는 전투로 전투 전 배치와 전투 중 궁극기 사용에 판이 뒤집히는 전략적 전투를 플레이하게 되며 지형지물까지 이용 가능했으며 부담없는 one click으로 간편한 육성과 편리한 장비 공유, 전체 영웅 레벨과 장비 공유로 편한 육성 시스템이 있어 유저 친화적인 점이 매우 좋았습니다. 개인적으로 압도적인 artwork와 모션 그래픽 비지엠이 압도적으로 좋았고 맵을 탐색하는 재미, 영웅을 전략적으로 배치하는 점이나 낚시나 호감도, 스킨 수집 같은 다양한 컨텐츠로 즐길거리가 많아 좋았습니다. 기존 방치형 게임과는 차원이 다른 게임이었으며 역시 대작이라는 생각이 들었고 커뮤니티 또한 활성화되어 있는 점도 매우 좋았습니다. afk 새로운 여정 강력 추천드립니다. 오늘도 저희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